라이머 씨는 섭외 전화가 갔을 때 좀 의문이 들었다고요?
아니 근데 진짜 저는 아니 근데 진짜 저는 굉장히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세 개가 세트로.
세 개가 다 나왔어요.
전 굉장히 재밌게 즐겁게 그냥 잘하고 갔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는데 끝나고 방송으로 보면 굉장히 이렇게 제가 안 보이는 곳에서 힘들어하는 표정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요런 플로우와 요런 랩을 제가 잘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그래서 그냥 뭐 한번 좀 얘기 좀 들어보려고요. 좀 들어보기도 하고.
어. 야, 좋다.
특히 저희 또 형수가 또, 또 자기 고집을 좀 많이 못 피는 아이예요. 사실 저 친구 왜 고집인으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네네.
그래서 좀 위리가 좀 오늘 자기 자신의 주장을 좀 할 수 있게 제가 좀 힘을 좀 실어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어.
박샤! 저기 좋은 얘기 저 죄송한데 그거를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한다, 열심히
저 얘기를 믿어? 저는 진짜로 여기서 내 고집 하나도 못 부리고 좋은 힌트 다 줬는데 아무도 내 얘기 안 듣고.
네. 네.
아, 맞아. 그건 그랬었어.
너도 안 들었잖아.
맞아. 맞아. 애지간하면 들어주는데. 어.
여기가 이런 프로야.
아유 왜 오빠 아이고 정말.
겁나 상처받아. 개무시당하고. 이런 그지 같은 프로가 어딨냐.
오늘은 좀 우리 멤버들이 들어줄 겁니다. 칠 주년이라서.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 믿어? 불신이
그 메모지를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고요. 예. 우리 그 또 최고의 여성 고집인으로 일 위로 뽑힌 게 예원 씨인데요. 예. 근데 멤버들이 본인 말을 안 들어줘서 오히려 좋았다고요?
있잖아, 이미.
어, 네. 고집 있는 특집이라고 들어가지고 약간 조금 불쾌.
어우, 불쾌까지.
약간 조금
불쾌를
불쾌까지.
벌써 벌써 고집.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고집 있는 게 되게 좋은 거다.
네. 어.
이렇게 생각을 한 게 제가 집이 없어요. 음. 제가 집이 없어요.
네?
자가가 없단 말이죠.
아 맞아 깜짝 어, 집이 없다고 얘기하니까 뭐, 뭐 저희가 어디 숙소라도 잡아드려야 되나.
어이, 깜짝이야.
노숙하는 줄 알았잖아.
예, 예.
아니 자가 집이 없으니까 고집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아, 세상에. 세상에.
집이 없어, 고집.
라이머, 라이머. 이런 라임은 어때?
이런 유머.
집이 없지만 고집은 있다.
아니, 되게, 되게 귀여웠어요.
어. 오늘 그럼 멘트 좀, 좀 많이 좀 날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아니, 그 한문철, 한문철 프로듀서를 직접 하셨죠?
프로듀서란 게 아니고 뭐 제작을 했죠, 제가.
같이? 네네, 제작을 하셨는데 이 사람 아, 제작을 하셨어요.
아, 그렇네, 그렇네.
예. 근데 이 사람 고집 때문에 좀 힘들었다고요? 본인이?
세윤이랑 이제 요번에 처음 일을 해보면서
아, 어, 문세윤 씨.
느꼈는데 아 아니 이렇게 신중한 아이인지 몰랐어요. <laughs> 아니, 정말로.
신중한 아이.
어, 뭐 하나하나 이렇게 스케줄 정리하고 얘기하고 뭐 하나 제안하고 이러는데 어 이제 컨펌 받는 기분이 정말로.
신중한 아이. 이거 밝히고 가야 돼.
예, 어, 사실 좀 한번 좀 살짝 반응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아, 아유, 살짝이 아니었어요.
아, 전 그래도 이렇게 약간 물 들어올 때 좀 노를 좀 젓는 마음으로 이제 여러 제안을 많이 했죠. 세연아 이런 것도 해보자.
이것도 하고 행사도 하고 네.
일회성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오.
제안을 막 하고 있는데 막 굉장히 신중하게.